오늘은 에스라 귀환의 승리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바벨론 왕국이 무너지고 바사, 페르시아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이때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일 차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일 차 귀환의 지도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귀환한 이스라엘 민족들, 이들이 도착한 지 칠 개월 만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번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다리오 왕, 아하수에로 왕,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 차 귀환을 준비하고 진행하는 내용이 바로 이 칠 장과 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바벨론에는 약 이백만에서 삼백만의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일 차 귀환 인원이 약 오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차 귀환 때는 일 차 귀환보다 수가 훨씬 줄어서 약 천칠백여 명이 귀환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일 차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재건 공사를 하는데 수많은 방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귀환한 사람들의 삶이 무척이나 고단했었습니다. 그리고 퍽퍽한 인생이었습니다. 물론 성전을 재건했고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봉헌을 드리긴 했지만 황폐해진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는 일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웠고 또 주위 이방 민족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고 있었습니다. 포로로 끌려왔지만 바벨론, 바사에 그렇게 준비되어 있던, 모두 다 채워져 있던 그 삶의 터전을 버리고 모두 파괴되고 무너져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이었던 겁니다. 믿음으로 예루살렘 시온성의 회복을 위해서 편리한 바사를 버리고 황폐한 땅 예루살렘으로 향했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 그러나 일 차 귀환의 어려움을 알고는 다시 결단하지 못하고 제자리에 주저앉으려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들. 에스라는 세상 만족, 평안을 포기하는 마음으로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에스라 이 차 귀환의 승리 비결 첫 번째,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드린 간절한 간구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상의 만족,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생각, 사람의 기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대로 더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서 사용할 금, 은그릇들을 지참하고 또 수많은 어린이와 여인들을 데리고 가야 하는 이 차 귀환길은 당연히 매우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도둑대나 적군을 만날 수 있고 자연재해를 만난다면 그 적은 인원이 스스로 지키기에는 매우 힘들겠기에 마병도 보병도 부탁해서 받아서 이용하였으면 편리했을 겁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세상의 방법과 계획을 오히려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결단했으면 문제가 싹 피해가야 될 텐데, 어려움들이 넘어가야 할 텐데 여전히 매복이 있었고 적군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매복과 적군들이 두렵지만 오히려 에스라는 금식하며 기도한 결과 하나님의 손만을 찾기로 결단했던 겁니다. 에스라는 자신의 불안감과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군사의 힘, 세상의 일시적인 방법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라 이 차 귀환의 승리 비결 두 번째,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의지하여 승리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로 귀환할 사람들을 모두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레위인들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 차 귀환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다는 소식은 들었고 귀환할 사람들이 모두 모였고 이제 떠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삼 일 동안을 장막에 머물며 귀환할 인원들을 살펴봅니다. 그렇게 신중하게, 그렇게 세세하게 살펴봤는데 드디어 치명적인 문제가 보입니다. 그 문제는 성전에서 섬길 레위인의 부재였습니다. 다 된 것 같고 좋아 보였고 이제는 떠나기만 하면 되는데 정말로 중요한 것이 빠져있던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은혜의 통로. 형통해 보였지만, 평안해 보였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말씀, 예배가 빠져 있었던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된 것 같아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시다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셔야만 합니다. 보혈의 은혜 없이는 말씀 없는 인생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에스라의 귀환이 승리할 수 있었던 승리 비결 세 번째, 말씀 우선, 은혜 우선. 말씀 우선, 은혜 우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의지하고 말씀과 은혜를 최우선으로 삼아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